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불법 이민자 강경 대응 방침에 따라 미국의 입국 심사가 깐깐해지고 있습니다. 연방교통부가 당초 21일 맨해튼 교통혼잡세 시행 종료를 요구했으나 종료 시한을 30일 연장했습니다. 뉴욕시의 대표적인 관광명소 브루클린 브릿지 등 미국 내 68개의 교량이 선박과의 충돌 시 붕괴 위험이 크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가구당 최대 5천 달러의 분배금 지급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모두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바로 아름다움입니다. 키스는 누구나 더 쉽고 당당하게 자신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는 세상을 꿈꿉니다. 키스는 우리 모두의 미래가 더 아름답게 빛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당신의 아름다움의 모든 순간, 키스가 함께합니다.
뉴뱅크와 함께 꿈의 집을 마련하세요. 빠른 승인, 맞춤형 서비스, 전문가 상담, 지역 전문성, 경쟁력 있는 이자율. 뉴뱅크가 주택 소유를 쉽고 간편하게 모든 단계에서 도움을 드립니다. 지금 바로 가까운 뉴뱅크 지점을 방문해서 홈모기지 대출 상품에 대해 문의하세요. 뉴뱅크 제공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불법 이민자 강경 대응 방침에 따라 미국의 입국 심사가 깐깐해지면서 여행객들의 불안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20일 뉴욕타임스와 월스트리트저널 등에 따르면 미국에 입국하려는 이민자와 관광객은 최근 입국장에서 강화된 심사를 받고 있습니다. 입국 심사 담당자들은 과거보다 공격적으로 질문을 던지며 비자를 빈틈없이 살피고 심사 과정에서 구금을 결정하는 사례도 늘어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때문에 부당 처우를 받은 외국인들의 증언도 속출하고 있습니다. 캐나다인 배우 재스민 무니는 미국에 입국하려다 돌연 구금돼 12일간 이민자 수용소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는 캐나다인에게 허용되는 절차대로 입국장에서 새로운 취업 비자를 신청하려 했으나 입국이 거부됐습니다. 그는 두 곳의 수용소로 옮겨지는 동안 구금 이유에 대해 어떤 설명도 듣지 못했습니다. 무니는 구금 소식이 언론에 보도되고 변호사 선임이 허용된 끝에 풀려났습니다. 입국 심사 과정에서 휴대전화나 노트북 등 개인 전자기기를 열어보는 일도 빈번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입국 신청자들은 SNS 계정을 제출하라는 요구를 받기도 합니다. 실제로 한 프랑스 과학자는 최근 휴대전화에 트럼프 대통령을 비판하는 내용이 있다는 이유로 미국 입국을 거부당했습니다. 미 정부는 강도 높은 입국 심사가 적법한 권한에 따른 직무 수행이라는 입장입니다. 테러 및 범죄 활동을 식별하고 대처하기 위해 전자기기 수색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연방법은 입국 심사 과정에서 여행객의 전자기기 등을 수색할 권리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가 당초 21일 맨해튼 교통혼잡세 시행 종료를 요구했으나 종료 시한을 30일 연장했습니다. 숀 더피 연방교통부 장관은 20일 SNS를 통해 추가적인 논의를 위해 맨해튼 교통혼잡세 종료 시한을 30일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날 더피 장관의 시행 종료 시한 30일 연장 조치는 트럼프 대통령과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가 벌이고 있는 교통혼잡세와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건설 관련 협상을 위한 시간 확보 차원에서 나온 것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더피 장관은 혼잡세 종료 시한 연장을 발표하면서 뉴욕주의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건설 승인을 압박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펜실베니아에서 뉴욕 올바니 인근으로 이어지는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건설 프로젝트 부활을 원하고 있습니다. 뉴욕시의 대표적인 관광명소 브루클린 브릿지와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조지 워싱턴 브릿지가 선박과의 충돌 시 붕괴 위험이 크다는 경고가 나왔습니다. 연방교통안전위원회는 메릴랜드주 볼티모어에 위치한 대규모 교량이 대형 컨테이너 선박과의 충돌로 붕괴된 지 1년을 맞아 20일 기자회견을 열고 미국 내 68개 교량이 붕괴 위험에 노출됐다고 밝혔습니다. 제니퍼 호멘디 교통안전위원장은 이날 메릴랜드 교통국이 교량 취약점 조사를 하지 않은 것으로 조사됐다고 말했습니다. 조사를 했더라면 프랜시스 스콧키 브릿지가 대형 화물선 충돌로 붕괴 위험성이 30배나 심각하다는 것을 깨달았을 것이고 이 사고는 발생하지 않았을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이 붕괴로 인부 6명이 사망했습니다. 호멘디 위원장은 미국 내 68개 교량이 취약점 조사를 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다며 조속한 시일 내로 이 조사를 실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뉴욕에서는 브루클린 브릿지를 비롯해 맨해튼, 윌리엄스버그 브릿지와 뉴욕과 뉴저지를 잇는 조지 워싱턴 브릿지 등 총 11개의 교량이 조사를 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예산 감축 정책이 3달 가까이 이어지면서 가구당 최대 5,000달러의 분배금 지급 약속을 지킬 수 있을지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향후 2, 3년간 2조 달러를 절감하고 이 중 20%인 4천억 달러를 납세자에게 지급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의 납세 가구가 8천만 가구이기 때문에 4천억 달러를 8천만으로 나누면 5천 달러 배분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연방정부 효율부는 최대 5천 달러를 약속했습니다.
예산 절감 목표에 2조 달러에 미치지 못한다면 목표치에 미달하는 실제 절감액을 8천만으로 나누게 됩니다. 만약 실제 절감액이 1조 달러라면 분배금은 2,500달러, 5천억 달러라면 1,250달러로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20일 연방정부 효율부의 인터넷 홈페이지에 따르면 현재까지 예산 절감액은 1,150억 달러로 납세자 1인당 평균 절감액이 714달러 29센트로 나오고 있습니다. 연방정부는 향후 18개월 동안 예산 절감의 2조 달러 중 또 다른 20%인 4천억 달러를 별도 적립해 국가부채 상환에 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정부의 약속이 지켜진다면 2026년 8월이나 9월 정도에 분배금 체크를 발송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 일각에서는 실현 불가능한 소설이라고 일축하고 있지만 공화당에서는 분배금 체크를 정당화하는 법안을 준비 중입니다. 뉴욕시가 4월 1일부터 음식물 쓰레기와 일반 쓰레기를 구분하지 않으면 최대 300달러의 벌금을 부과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이는 2022년부터 시행된 도시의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 프로그램을 강화하기 위한 조치로 4인 이상 아파트 건물은 반드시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을 해야 합니다. 분리배출 대상은 음식물 쓰레기와 기름 묻은 종이 제품을 포함한 모든 음식물 찌꺼기와 고기, 뼈, 유제품 등 compostable로 표기된 제품들입니다. 기저귀 등 개인 위생용품은 일반 쓰레기통에 버려야 하며 금속, 유리, 플라스틱 같은 재활용 가능한 제품들도 제외됩니다. 또한 분리배출을 위한 봉지는 투명 비닐봉지나 친환경 봉투가 허용되며 종이봉투는 사용이 금지됩니다. 벌금은 건물 규모에 따라 달라지며 1에서 8세대 건물은 처음 위반 시 25달러, 두 번째는 50달러, 세 번째부터는 100달러가 부과되고 9세대 이상의 건물은 처음 위반 시 100달러, 두 번째 200달러, 세 번째 이후 300달러의 벌금이 부과됩니다. 시민들은 311에 전화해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이 이루어지지 않는 건물을 신고할 수 있습니다. 뉴욕시는 음식물 쓰레기 분리배출이 환경보호와 쓰레기 감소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연방농무부는 조류 인플루엔자 퇴치를 위한 치료제 및 백신 개발을 지원하는 프로젝트에 최대 1억 달러를 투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브룩 롤린스 농무부 장관은 20일 1억 달러 자금을 백신 및 치료제 제조업체를 포함한 영리단체와 주정부, 대학, 기타 적격기관에 제공할 예정입니다. 농무부는 이날 현재 유행하는 변종에 잘 맞는 백신 후보 물질을 찾고 있으며 닭과 칠면조 보호를 위해 별도의 접종이 필요 없는 방식으로 접종할 수 있는 백신을 개발하는 것이 목표라고 덧붙였습니다. 또 조류 인플루엔자 확산에 따른 달걀 공급 부족 사태를 해결하기 위해 한국에서 달걀을 더 많이 수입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최근 충남 아산시 계림농장은 이달에 한국 내 최초로 특란 20톤을 조지아주로 수출했습니다. 이에 따라 한국은 튀르키예, 브라질과 함께 미국이 앞으로 달걀 수입을 늘리는 주요 국가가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국 시민권자가 아니더라도 영주권자나 합법 비자를 소지한 외국인 노동자들에게도 참정권을 주기로 한 뉴욕시의 비시민권자 투표권 부여 조례가 최종 위헌 판결을 받았습니다. 뉴욕주 대법원은 20일 뉴욕시 비시민권자 투표권 조례에 대해 6대1 위헌 판결을 내렸습니다. 로완 윌슨 뉴욕주 대법원장은 판결문에서 뉴욕시 비시민권자 투표권 조례는 시민권자에게만 투표권을 부여하고 있는 주헌법과 일치하지 않는다며 주헌법에 따라 투표권은 시민권자에게만 부여돼야 한다고 적시했습니다. 민주당이 장악한 뉴욕시 의회는 2021년 12월 영주권자와 합법 비자 소지 외국인 노동자, 불체청년 추방유예 수혜자들에게 시장, 공이공호관, 감사원장, 보로장, 시의원 선거 등 뉴욕시 지방선거에 참여할 수 있는 투표권을 주는 조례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이 조례안은 2022년 취임한 아담스 시장이 거부권을 행사하지 않으면서 같은 해 1월 발효됐습니다. 첫 투표권 행사는 2023년 중간선거로 최소 80만 명이 참정권을 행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됐지만 공화당의 효력 중지 가처분 소송이 이어지면서 시행되지 못하다 결국 이날 주대법원의 최종 위헌 판결로 폐기됐습니다. 뉴욕의 중견화가 제이정 작가가 내달 3일부터 6일까지 열리는 아트엑스포 뉴욕에서 새로운 작품들을 전시합니다. 정 작가는 Times of Colors라는 주제로 전통 도자기를 현대적인 컬러로 재해석한 작품들을 선보입니다. 맨해튼 피어 36에서 열리는 이번 엑스포에 약 20여 점의 작품들을 전시할 계획이라고 정 작가는 밝혔습니다. 정 작가의 작품은 그래픽 디자인의 정교함과 컬러 레진의 입체적 표현을 결합해 현대적인 감각과 철학적 메시지를 전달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 뉴욕 평통회장을 지낸 정 작가는 뉴욕, 이탈리아 베니스, 런던, 로마 등 세계 각지의 주요 아트 페어와 갤러리에서 전시를 이어가며 국제적인 명성을 쌓고 있습니다. 영국 런던의 히스로 공항이 21일 화재로 인한 대규모 정전으로 온종일 폐쇄된 가운데 이번 주말 내내 혼란을 겪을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유럽의 주요 공항인 히스로 공항은 하루 평균 20만 명 이상의 승객이 이용하는 중요한 국제허브로 이로 인해 전 세계 수많은 항공편에 큰 혼란이 발생했습니다. 화재는 히스로 공항 인근 런던 서부 헤이즈의 한 변전소에서 발생했으며 화재로 인해 공항과 인근 1만 6천여 가구가 정전 피해를 입었습니다. 공항 측은 이날 오후 11시 59분까지 공항을 폐쇄한다고 공지하고 향후 며칠간 공항 운영에 큰 차질이 예상된다며 공항 운영이 재개될 때까지 승객들에게 공항 방문 자제를 당부했습니다. 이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1,350편 이상의 항공편이 취소되거나 우회됐습니다. 뉴욕의 존 F 케네디 공항은 매일 약 20편의 히스로 직항 항공편을 운영하는데 이번 정전으로 인해 JFK에서 출발 예정이던 수많은 승객들이 항공편 취소와 대체 항로에 대한 안내를 받지 못해 큰 혼란을 겪었습니다.
히스로 공항이 폐쇄됐을 때 비행 중이던 일부 항공편은 회항하고 나머지는 런던의 개트윅 공항, 파리의 샤를드골 공항 등으로 항로를 튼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현재 당국은 화재의 정확한 원인을 조사 중이며 고의로 인한 화재는 아닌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습니다. 공항 측은 추가 정보가 확보되는 대로 운영 계획과 관련한 업데이트를 제공할 예정이며 항공사들은 승객들에게 예약 변경과 보상 절차 등을 안내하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전 대통령이 정계 복귀를 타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NBC 방송은 21일 바이든 전 대통령의 측근들을 인용해 그가 일부 민주당 지도부의 당의 재건을 돕기 위한 기금 모금이나 캠페인 등 필요한 일을 돕겠다는 의사를 전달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은 지난달 켄 마틴 민주당 전국위원회 의장과 만나서도 같은 제안을 했으며 부인 질 바이든 여사도 민주당을 위한 모금과 캠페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바이든 전 대통령의 제안이 그다지 호응을 얻지는 못한 것으로 보인다고 NBC는 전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에 패한 민주당은 여전히 구심점을 찾지 못하고 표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공격적인 정책에 반대 여론이 들끓고 있지만 민주당에서는 이런 움직임을 이끌 간판 인물조차 없는 실정입니다. NBC는 이런 상황에도 그게 누구든 바이든은 아니다라는 공감대가 민주당 내에 있다고 전했습니다. 바이든 전 대통령은 지난 대선 패배를 상기시키는 인물이며 82세로 고령인 그는 당의 미래보다는 과거를 상징하는 인물이라는 것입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드리는 경쟁력 있는 이자율의 12개월 정기예금 상품, 가까운 뱅크 오브 호프 지점에서 만나보세요. 이 프로그램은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 제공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테슬라가 외장 패널 문제로 전기 픽업 트럭인 사이버 트럭 46,096대를 리콜했습니다. 테슬라는 주행 중 분리될 수 있는 외장 패널, 캔트레일 수리를 위해 리콜을 결정했다고 밝혔으며 레일 조립체를 무료로 교체해줍니다. 유럽연합이 구글의 모회사인 알파벳이 빅테크 시장 지배력 남용을 막는 디지털 시장법을 위반했다며 과징금 부과를 예고했습니다. 짐바브웨의 스포츠 장관인 커스티 코번트리가 IOC 역사상 최초의 여성이자 아프리카 출신 국제올림픽위원회 신임 위원장으로 선출됐습니다. 아시아나항공은 오는 4월부터 6월까지 석 달간 LA 및 뉴욕 노선의 495석 규모의 초대형 항공기 A380 마일리지 전용기를 총 6회 투입한다고 밝혔습니다. 애리조나주 코코니노 카운티 셰리프국에 따르면 그랜드 캐년에서 라스베가스로 이동하던 한인 가족 3명이 실종돼 이들과 접촉했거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즉시 경찰에 제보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동산 중개인협회는 지난 2월에 기존 주택 매매 건수가 426만 건으로 전월 대비 4.2% 증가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로농구의 명문구단 보스턴 셀틱스가 미국 스포츠 역사상 최고가인 61억 달러에 매각됩니다. IT 전문 매체 디인포메이션에 따르면 애플의 스트리밍 서비스 애플 TV 플러스가 가입자 수에서 경쟁업체들에 뒤떨어지며 연간 10억 달러 이상 손실을 보고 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토요일인 내일은 오후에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60도, 최저 기온은 32도입니다. 해 뜨는 시간은 6시 56분, 해지는 시간은 7시 10분입니다. 이상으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전해드립니다.
CMP 인력개발센터가 3월 26일 수요일 봄 채용 박람회를 플러싱 YMCA에서 개최합니다. 뉴욕시정부 기관들과 헬스케어, 비영리 기관, 서비스 직종 등 40여 기업 및 기관이 채용 박람회에 참가합니다. 누구나 박람회에 참가할 수 있으며 참가자들은 인터뷰용 복장과 이력서를 지참할 것을 권장합니다. CMP 채용 박람회는 수요일 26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3시까지 진행됩니다.
이상으로 3월 21일 금요일 TKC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